자, 유튜브에서 어떤 카이스트 교수가 외국어 능력은 유전적으로 결정된다 말을 했어요. 이 말은 맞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아닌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우생학처럼, 우생학처럼 우리는 뛰어난 사람이 존재한다고 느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말함으로써 이분은 사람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오류. 여기서 외국어는 아마 일반적으로 시험으로서의 영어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가능성 조금은 있어요. 그러나 이 외국어를 학습하는 방식에 문제가 있어요. 분석과 암기 같은 학습으로서, 다시 말하면 외국어를 언어가 아닌 학습으로서 보는 방식이라면 이분의 생각은 맞을 수 있어요. 그러나 언어라는 자체로 본다면 이 말은 틀린 말이에요. 어, 어떤 유튜버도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의 동생이 외국어를 잘하는데 문법을 잘했고 그게 도움이 되었다고 하더라. 이것도 오류예요. 이것도 보다시피 학습으로서의 영어를 받아들인 부분이에요. 이분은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는 유엔, 다시 어, 유전적으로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는 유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에겐 이게 맞아요. 다시 말하면 사람마다 언어를 학습하는 방식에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학습으로서의 영어는 그럴 수 있으나 언어 자체로서는 그럴 수 없어요. 자, 반대 의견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노암 촘스키는 십만 년 전 인간이 갖고 있는 언어 능력은 지금도 조금도 더 나아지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유전적으로 변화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능력에는 차이가 없다는 거죠. 또 다른 증거, 팔십억 인구가 모두 다 언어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인지, 인지적인 능력 또는 학습의 능력으로만 보신다면 좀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제가 말하는 언어 자체의 능력에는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다 비슷비슷하다는 얘기죠. 팔십억 인구가 우선 언어를 다 합니다. 못하면 생존할 수 없어요. 그러므로 이런 분들의 주장은 학습으로서의 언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느냐라고 한다면 맞아요. 맞을 수 있어요. 말씀드린 언어 능력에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아인슈타인의 어린 시절 발육이 늦은 편이었고요. 특히 언어가 문제였다고 해요. 여러분들도 누구는 더 빨리 언어를 배우고 또 누구는 좀 늦게 배우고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학습 방식의 문제가 있어요.
언어를 학습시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얘는 좀 늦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학습하지 마시라고요. 그러므로 자기한테 안 맞는 방법이라면 버리셔야 돼요. 누가 하는 거 따라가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유튜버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떠들어대면 문법으로 해야겠구나 생각이 들잖아요. 이건 유튜버의 개인의 어떠한 경험일 뿐이에요. 개인의 경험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오류투성이에요. 이 교수마저도 잘못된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외국어의 능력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그 학습하는 방식이랄까 하여튼 언어를 습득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면, 자, 하여튼 아인슈타인 다시, 다시 가봅시다. 언어 능력이 발달한 나이가 되어서도 말을 잘 못했다고 합니다. 청소년이 되어서도 언어 구사력이 좋지 않았어요. 그러나 그분의 언어 구사력은 어, 그분의 말투만 보더라도 굉장히 뛰어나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단지 늦을 뿐이지 약간. 여러분보다 그리고 영어도 더 잘해요. 이분이. 이민간 자녀들도 누구도 누구는 일 년 안에 되고 누구는 오 년에 걸려서 원어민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능력에는 시간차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럼 못하는 건 아니에요. 결국 자신의 영어 학습 방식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인지적인 학습 방법 고수하지 마시고, 다시 말해 문법과 이해에 초점 맞춘 강의들이 우리나라는 백 퍼센트예요. 우리나라 모든 강의는 거의 백 퍼센트 문법과 이해에 초점 맞춰져 있어요. 그러나 사람마다 다르다는 것은 인정하고 다르다는 게 열등하다로 가면 안 돼요. 그건 아니에요. 자꾸 티비에서 나왔던 패널들이 어, 꼭 열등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뉘앙스를 갖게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근데 그 강사도 교수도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우생학을 인정하는 꼴이 됩니다. 외국어 학습 방식, 외국어에 대한 전혀 전문적, 전문 지식이 없는 분이고 단지 생물학 전공인지 모르겠는데 생물에 관련돼서는 맞을 수 있으나 생물학과 언어는 다른 거예요. 언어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런 분들이 함부로 티비 나와서 어, 언어의 능력에는 뭐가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게 애매해지는 거예요. 그럼 수학 능력도 따져볼까요? 우리나라에서의 수학 능력은 분명 수학 가르치는 학습 방식에 따라 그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나라 방식에서의 수학 능력은 분명 유-, 유전자적 요-, 요인이, 학습에 관련된 요인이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있지만 세계적인, 세계적인 정말, 어, 여러분들이 뛰어나 생각하는 그 아인슈타인 경우도 수학은 잘했지만 여러분 생각하는 것처럼 수학을 잘하지는 않았어요. 친구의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세계적인 또 학자인 어, 하이젠베르크도, 불확정성 원리 하이젠베르크도 수학을 잘 못했어요. 여러분보다 잘했을 겁니다, 분명. 그러나 일반적인 그 안에서 전문가 사이에선 그래서 수학에 대한 도움을 친구한테 받게 됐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학습이라는 것을 관점을 여러 각도로 볼 수 있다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수학도 여러 각도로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의 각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무서운 생각이죠. 이런 분들이 티비에 나와서 얘기하면 일반적으로 야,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게 유정학, 우생학처럼 정해져 있구나. 아니라고요. 방식을, 방향을 바꾸면 되거든요. 자, 이 부분은 제가 이, 이 부분을 책을 읽다가 아, 이런 생각이 들어서 겹쳐지면서 제가 이런 말 한번 해봤어요. 그 여자와 남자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여자와 남자 차이. 남자들이 그런 말 합니다. 여자가 열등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못난 놈이죠. 왜 못난 놈일까요? 야, 여자들은 우리 앞에서 말 잘하는데 공개석장에서, 다시 말해 공식석장에서, 공개석상이나 어떤 여성들의 뭐 그런 거에서는 우리나라 여자들 말 잘 못하더라. 비꼬는 남자들이 있어요. 이거는 유전학적으로 그런 거예요. 유전적으로. 유전적으로 여자들은 그렇게 강하게 자기 주장을 하지 않게끔 되어 있다는 내용이에요. 그건 열등한 건가요? 그건 열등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럴 뿐이에요. 다른 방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방법을 분명 글이나 다른 쪽으로 있겠죠. 이런 건 열등과 관련이 없어요. 그냥 성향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some people think there are differences in the ways that men and women argue and that the basis for these differences lies in the power relationships that exist between the sexes in certain situations. 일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차이가 있다는 거야. 그런 방식에는. 어떤 방식, 남자와 여자가 주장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차이의 베이스는, 기, 기초는 바로 권력 관계에서, 어, 권력 관계에 있다는 거죠. 어디에 존재하는 성들, 남성과 여성의 특정한 상황에서 성 사이에 존재하는 권력 관계. 남자의 권력, 여자의 권력. 뭐 그럴 수 있겠죠. 영향을 미칠 수 있겠죠. Advocate for this of this view point out men are often able to dominate argument, while women tend to remain silent. 그러한 지지자, 이러한 견해의 지지자들은 뭘 지적하냐면 남성들이 흔히 지배하더라. 어떤 논쟁을 지배할 수 있더라. 반면에 여성들은 침묵을 remain, 유지하는 경향이 있더라. 내가 말했던 그 부분 부분이죠. Men are thus perceived to have more personal power in these situations. 남성에 따라서 어떻게 지각이 되죠? 더 많은 개인적 능력을 이런 상황에서 갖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느껴지게 돼요.
Even though most people think women talk more than men in the everyday situations, a number of studies show that in formal, formal situations, such as a class meeting or formal group discussion, where argument is conducted, the stereotype of talkative women don't, doesn't hold up. 이거 이비에스, 이비에스 파이널에 나온 내용이에요. 근데 비록 그러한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여성들이 말이 더 많다, 남성보다 일반적 상황에서 그렇다고 하지만 a number, 수많은 연구에 따르면 formal, 내가 말했던 공식적 석상에서의 어, 예를 들면 수업이나 미팅이나 또는 공식적인 그룹 토론 같은 거, 그곳에서의 그러한 주장의 에, 논쟁이 이제 실행되는 곳이죠. 실행되는 이런 곳에선 그런 말이 많다 여성, 말이 많다라는 여성들의 그런 고정관념은 hold up, 지속되지 않는다는 거죠. 진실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여성들이 말이 많다? 음, 그러나 공식 석상에서는 또 그렇지 않다? 이런 얘기잖아요. 이 사람들 말은. 유전적인 요소가 있을 수 있죠. 그 성향과 관련되어 있는 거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다른 거지. 위아래로 열등하다 우등하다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러한 그 한쪽에 관련된 언어에 관련돼서는 여러분들이 영어에 관련돼서는 주의할 게 하나 있는 게 언어는 팔십억 인구가 모두 다 한다는 걸 이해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중에 국어 못하는, 우리말 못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약간 말이 많다 적다는 있어요. 그러나 말을 다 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어요. 다, 전부 다. 말 잘한다 못하는 조금 나눠지긴 하죠. 그건 뭐 연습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그러면 영어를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의 차이의 가장 큰 이유는 뭐냐? 환경이에요. 환경. 우리나라 환경은 어떤 사람에 유리하죠? 분석과 암기라는 영어학습 방식에 익숙한 분들에게는 이게 유전적으로 강한 사람들이 있죠. 그런 분들에게는 유리해요. 그러나 언어 자체로서, 다시 말하면 어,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미국에 이민 갔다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학교에 들어갔어요. 직접 아이들하고 부딪혀서 대화를 해야 될 상황이 왔습니다. 본인이 친구들하고. 이때 적극적인 성격이 있는 애들은 이 능력이 뛰어나지 않아도 그 성격으로 커버가 돼요. 예를 들면 소극적인 아이들은 아이들하고 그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자기 나는 그 소극성 때문에 말을 하지 못하겠으나 혼자서 고민하고 있겠죠. 말 입문을 닫고. 그런 어떤 상황이든 간에 이걸 틀어주면 그 아이도 잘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환경이 언어는 지배적이라고 봐야죠. 이유는 유전자에, 유전자에, 우리 유전자에 언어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다 할 수 있어요. 방식의 문제일 뿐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영어를 못한다면 뭘 바꿔야 될까요? 결론 나온 거예요. 방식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들의 그 지금 유튜브나 모든 방송의 영어, 우리나라 영어 강의는 전부 다 뭐에 맞춰 있죠? 분석과 암기예요. 아무리 아니라고 하더라도 대부분은 그냥 영어 자체를 인지로만 봐요. 인지. 그러니까 이해 가능하냐 아니냐의 관점에서만 봐요. 어? 이것만 다 된 것처럼 인풋만 있으면 아웃풋이 나온다는 것처럼 잘못된 생각이죠. 이거는 노암 촘스키도 부정합니다. 인풋만 있으면 모든 게 다 된다. 이게 인지만 강조하는 거예요. 인지 능력, 인간의. 그러니까 인지 능력이 뛰어난 애들이 있죠. 약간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인지라는 건 여러 각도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학을 잘 못해도 아인슈타인이 될 수 있는 것처럼, 하이젠베르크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수학을 아무리 잘해도 이름도 없는 수학 강사들 많아요. 수학을 되게 잘하는데 수학만 잘해. 그냥 지금 있는 것만 잘해. 새로운 인지 능력이 없는 거죠. 우리가 원하는 건 수학을 잘하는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잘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방식으로 이 사람이 그걸 풀어줄 수 있느냐. 마찬가지로 영어도 영어를 잘하는 사람은 미국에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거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예요. 그리고 그거 잘못 가르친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에 특히 유학 갔다 오는 사람들이 잘못 가르쳐요. 유학 갔다 오는 애들이. 자기가 들었던 대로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한테 그냥 똥을 뒤집어 쓰는 거지. 여러분들은 뭣도 모르고 들으면서 야, 이거 영어 될까? 여러분들만의 방식을 찾을 필요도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누군가를 야, 누가 이랬대 이렇게 따라가시면 안 돼요. 그거는 그 사람에게 맞는 방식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수학을 같이 공부해도 누구를 성적이 빨리 오르고 누구 성적이 안 오르거든요. 근데 이건 한국에서의 수학이에요. 한국식 수학에서는 누가 유리할 수 있어요. 또 다른 방식의 수학에는 또 달라질 수도 있고, 수학만, 수학만 자체로 보면 안 되죠. 물리학과 관련돼서 봐야 되고 여러 가지 관련돼서 이 사람이 수학을 어떻게 풀어내느냐는 또 다른 문제가 되었거든요. 수학만 알고 있으면 뭐합니까? 문제만 잘 풀면 아무 의미 없어요. 문제 푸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수학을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해서 어떻게 물건을 뽑아내느냐, 이런 것도 있겠고, 아니면 수학을 좀 못하더라도 다른 쪽에 뛰어날 수도 있고, 이거는 너무나 복잡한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문식으로 유전자에 의해서 어? 영어 잘하는 사람과 수학 잘하는 사람 결정돼 있다. 이런 이런 억지가 어디 있습니까? 이건 억지죠. 이런 사람들이 문제예요. 물론 이분의 의도는 알겠어요. 유전적인 것이 많은 걸 결정한다는 거죠. 그 말은 틀리진 않아요. 맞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외국어는 아니에요. 외국어는 빼셔야 돼. 외국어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한국말을 할 수 있는 것처럼. 자, 오류 뭐라고요? 한국식 방식에서만 적용된다.